이번 이야기는 일본괴담 폐병원. 내가 아직 대학을 다닐 때였으니까 한 이, 삼 년 전쯤의 일이야. 시골에서 상경해 자취를 하며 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집에서 할머니가 쓰러졌다고 전화가 온 거야. 어렸을 적부터 날 돌봐주시던 할머니이신 만큼 연락을 받자마자 바로 집에 내려가 병원으로 갔어. 다행히도 별일은 아니었지만 만약을 대비해 일주일 정도 학교도 아르바이트로 쉬기로 했어. 내가 쓰던 방은 이미 동생 방이 돼버려. 그냥 거실에서 뒹굴거리다가 심심한 나머지 고향에 남아있던 친구들에게 전화를 했어. 다른 일을 하거나 학교를 다니느라 바빠 보이긴 했지만 역시나 그 중에도 한가한 사람은 있기 마련이지. 현안에 있는 대학에 다니던 친구가 세 명, A, B, C 이렇게 있어서 다음날에 만나기로 했어. 만난다곤 해도 그 말 아니 현 자체가 워낙에 시골이라 할 거라고는 노래방이나 볼링 아니면 차로 삼십 분 걸리는 게임센터에 가서 다트나 당구를 치는 정도. 술이나 마시자는 애기도 있었지만 일주일이나 알바를 못하게 됐으니 다음 달 생활비가 부족하기도 했어. 내가 거절했어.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라곤 어슬렁 어슬렁 돌아다니다가 질리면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서 드링크바에 붙어있는 것뿐이었어. 내가 돌아가는 날 이틀 앞둔 화요일 밤의 일이야. 매일같이 어울리던 세 명 중 두 명과 방금 말한 그 패밀리 레스토랑에 있었을 때야. <laughs> 아, 진짜 심심하다. 여전히 아무것도 없구나 여기는. 그야 도쿄에 비하면 그렇지. 좋겠다 너는? 야, 그럼 거기 갈래? B가 말한 거기라고 하는 곳은 우리 세대에선 꽤나 유명한 폐병원이야. 소문으로는 수술실엔 아직도 기재나 메스 등이 그대로 있다는 둥, 지하에 말라 비틀어진 시체가 아직도 남아있다는 둥, 간호사 유령이 나온다는 둥 하는데 뭐 그런 장소에 올릴 만한 뻔한 이야기들이지 뭐. 솔직히 난 별로 땡기지 않았는데 A와 B가 불이 붙어서 나중엔 그날은 다른 현에 가있던 C까지 불러냈어. 그 폐병원은 꽤 오래전에 망했다고 하는데 농가 밭투성이인 우리 마을 마을보다도 더 시골인 곳이 있었어. 시골은 땅값이 싸서 그런지 몰라도 삼 층 건물이었는데 오래전 지어진 것 치고는 상당히 훌륭한 외관을 하고 있었어.
내가 아는 선배 친구가 여기서 담배꽁초를 버렸다가 갑자기 이상해졌대. 계속 엑스엑스 마을로 돌아갈 거란 말만 계속 반복하고 있대. 그 사람은 세모세모에 사는데. 아, 미치겠네. 아니, 그런 건 좀 오기 전에 말했어야지. 내가 사실 이런 게 좀 약하거든. 그래도 겁먹은 것처럼 보이긴 또 싫었어. 그냥 아 진짜? 하면서 가볍게 흘리는 척했어. 병원 주위엔 아무것도 없었어. 좀 떨어진 곳에 있는 밭이나 띄엄띄엄 있는 전봇대가 다였어. 병원 정면에 있는 유리문에는 쇠사슬과 작은 자물쇠로 단단히 잠기어 있었어. 가끔씩 우리처럼 한가한 놈들이 여기를 오가는 탓인지 쓰레기나 낙서 등 어지럽혀져 있었고 창문도 거의 다 깨져 있었어. 어떡할래? C가 올 때까지 기다릴까? 에이, 그냥 먼저 들어가자. 어차피 주차해놓고 그럼 보면 알겠지. 그럼 내가 먼저 들어갈게. 창문으로 들어가면 되겠다. 편의점에서 사온 싸구려 손전등을 각각 한 손에 들고 우리는 병원 안으로 들어갔어. 지금 생각하면 진짜 그때 그만뒀어야 했는데. 창문을 넘어 안쪽으로 뛰어내리니 깨진 유리를 밟아서 빠지직 하는 소리가 났어. 그때 왠지 난 갑자기 추워져서 온몸에 닭살이 돋았어. 진짜 바로 도망가고 싶었는데 B랑 A가 성큼성큼 걸어가 버렸어. 차 열쇠를 A가 갖고 있으니까 돌아갈 방법도 없고 나는 혼자 남겨지기 시-, 않도록 서둘러 따라갈 수밖에 없었어. 사실 제일 뒤에 걷는 게 제일 무서-, 진짜 무서운 거잖아. 앞은 잘 보이지도 않고 갑자기 뒤쪽 복도에 사다코 같은 녀석이 달려오긴 한지 하진 않을지 진심으로 무서웠어. 접수처가 있는 넓은 공간에 나오고 비가 주위를 손전등으로 비추니 그대로 방치되고 있던 장의자라든지 바닥에 흩어진 서류 따위가 먼지투성이가 돼 있었어. 간호실 안쪽도 선반이 넘어져 있고 창구가 갈라져 있기도 한데 상당히 음침한 분위기였어. 우와, 죽인다! 왠지 즐거워 보이는 목소리로 A가 말하자 뭔가 메아리처럼 안쪽에서 목소리가 울려왔어. 야, 어디가? 역시 지하엔 지하로 가야지. 시체 보자고, 시체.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 왠지 진심으로 싫었다고. 꺼림직했던 난 A와 B를 설득해서 위로 올라가자고 했어. 솔직히 이젠 나가자고 하고 싶었지만 바보같이 보이겠지만 그땐 돌아가겠다고 했다가 겁쟁이 취급당할까봐 그러질 못했어. 우리가 병신이라든지 진찰실 같은데 둘러보서 보면 이 층을 향해 가는 계단을 오르는 도중에 나는 이상한 것을 보았어. 계단을 올라갈 때 나는 꽤 겁먹고 있었기 때문에 힐끔 힐끔 뒤돌아보고 있었는데 벽이라고 할지 계단 끝쪽이라고 할지 그 구석탱이에서 다리가 보였어. 그러고 보니 그 벽 너머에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었어. 하, 진짜 완전 너무 무서웠어. 다리가 얼어붙어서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어. 앞서가던 B가 야, 왜 그래? 하고 말을 거는 순간 뭐랄까 묶여있다가 풀려다니라도 한 것처럼 갑자기 멀쩡해져서 그저 기분 탓이라 생각하고 두 사람 뒤를 따랐어. 이 층이나 삼 층은 좀 무섭긴 했지만 딱히 별거 없이 끝났어. 휴게실이었는지 흡연실이었는지 남아있던 낡아빠진 텔레비전이 꺼, 깨져 있었는데 그걸 보고 A가 아, 이거 Y 선배가 한 짓이야 하면서 웃었던 정도? 그렇게 일 층으로 돌아오자 A와 B는 당연하기라도 한 듯 지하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이때 나도 진심으로 말렸어. 아, 야 진짜 저기 가지 말자. 어? 위험해. 야, 뭐 너 겁먹었냐? 에이, 진짜 겁쟁이구나 너. 아이고 무서웠지. <laughs> 그렇게 놀림을 당하자 화가 나기도 해서 나도 같이 내려가기로 했어. 지하는 꽤 어두웠던 것 같아. 달빛이 들어오지 않은 것만으로도 이렇게나 다르구나 하면서 근처를 비춰버렸어. 비춰봤어. 복도에 놓여진 의자나 벽에 걸려있는 소독약병, 휠체어 같은 게 널브러져 있었어. 그런데 왠지 위층에 비해 상당히 잘 정리되어 있던 것 같달까. 뭔가 깨끗해 보이는 게 오히려 위화감이 느껴졌어. A는 가까운 방의 문을 열어보고 B는 복도 안쪽으로 손전등을 비춰보고 있을 때였어. 야, 야, 저거 수술실인가 봐. 손전등의 불빛이 간신히 닿을 정도의 거리에 드라마 같은 데서나 봤던 플레이트가 바-, 보였어. 거기엔 수술 중이라고 써있었고 그 밑에 빨간불이 켜져 있는 뭐 그거 말이야. 손전등으로 비춰봐도 글씨는 전혀 안 보였는데 B는 신나는 듯이 앞쪽으로 걸어나갔어.
그러자 A도 그걸 따라가고 나는 이때부터 속이 메스꺼워졌어. 귓속에 물이 들어갔을 때 같은 감각이 쭉 계속되고 꼭 감기에 걸린 것 같은 느낌도 나고 잘 설명은 못하겠는데 암튼 정신이 불안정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났어. 그래도 혼자 남겨지는 건 무서웠으니까 등 뒤쪽으로 신경을 바짝 곤두선 채로 둘을 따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A가 깔깔대고 웃기 시작했어. 깜짝 놀라서 앞을 보니 B가 발라당 자빠져서 A가 그걸 보고 웃는 거였어. <laughs> 야, 너 뭐하냐? <laughs> 바보, 꼴 좋다. <laughs> 뭐라 뭐라 하면서 손전등으로 B를 비추고 웃고 있었는데 웬일인지 꽤 시간이 지나도 B가 일어나지 않았어. 어쩐지 걱정이 된 A와 나는 왜 그래? 괜찮아? 하면서 B의 옆, B의 옆에 쭈그리고 앉아 얼굴을 쳐다봤어. 곧 뭔가 잘못됐단 걸 알았어. 눈을 꼭 감고 이를 악물은 채로 정강이 근처를 양손으로 감싸고는 낮게 신음하고 있었어. 아, 왜 그래? 어? 어디 부딪혔어? 초조해져서 물어보았지만 상당히 아픈, 많이 아픈 건지 B는 대답조차 하지 않았어. 으아, 으아 하고 그저 신음소리를 낼 뿐이었어. 야, 좀 치워보자. 괜찮지? 야, 넌 여기서 좀 비춰봐봐. 내가 손전등을 두 개 다 들고 B의 다리를 비추었어. A가 당황하면서 B가 다리를 꼭 감싸쥐고 있던 손을 치우더니 B가 아파서 많이 저항했지만 A가 으아! 하고 소리를 질렀어. 나도 어? 왜? 뭐? 하면서 자세히 보니 하, 지금 다시 떠올리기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진심으로 토할 것 같은데 진짜 그때는 얼떨떨했어. 하, 미안. 좀 신경이 날카로워지네. B의 정강이 쪽이랄까. 종아리 앞쪽으로 뼈에서 제일 가깝고 살은 없는 부분이 있잖아. 불빛을 비추었을 때 희미하게 보였던 하얀 것은 아마 뼈였던 것 같아. 그리고 피가 진짜로 엄청나게 나오고 있었어. A가 놀라서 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야! 야! 하고 외쳐 물었어. 나도 영문을 몰랐지만 여기가 뭔가 위험하다는 걸 벌써 눈치챈 거야. 빨리 나오자, 나가자고 A에게 말하고 둘이서 B를 붙여가려고 A가 B의 어깨를 걸치고 내가 반대측을 잡으려고 했을 때였어. 아직까지 잊을 수 없는 그것을 보았어.
B가 떨어뜨린 손전등이 수술실 문을 비추고 있었어. 어느샌지 그 문이 열려있었고 그 안에서 뭔가 이상한 것이 여기를 보고 있었어. 왜 깜깜할 때 사람 얼굴에다 불빛을 비추면 윤곽이 멍해 보이고 눈에 빛이 반사돼서 왠지 무서워 보이는 그런 거 있잖아. 그걸 사람이라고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암튼 그런 얼굴을 하고 있었어. 몸은 좀 두리뭉실하달까. 티비에서 자주 나오는 엄청나게 살이 찐 사람 있잖아. 왜 너무 뚱뚱해서 뱃살이 흘러내릴 것 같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사람 본 적 있지? 크기는 보통 인간 정도였는데 옆으로 퍼진 게 장난 아니게 넓었어. 그것이 이 몸을 양옆으로 뒤뚱뒤뚱 하면서 여기로 점점 가까워져 오는 거야. 온전히 그걸 볼 수 있었던 것은 딱 거기까지. A가 찢어지는 비명소리를 지르면서 B를 질질 끌어다시피 도망치려고 했어. 나도 비명을 질렀었을 거야. 정말 아무 생각도 안 났는데도 불빛이 없어지는 것만은 무서웠던지 손전등은 양손에 단단히 쥐고 B의 팔을 내 팔로 팔짱을 끼듯이 잡고 A랑 같이 질질 끌었어. 근데 그러니까 불빛이 앞을 향하지 않게 되니 앞이 잘 안 보였어. 그게 또 무서워서 패닉 상태가 돼버렸어. 그 와중에도 일단 어떻게든 계단 근처까지 B를 질질 끌고 오긴 했는데 우리 앞쪽 방향에서 복도 저 안쪽에서 갑자기 뭔가 차르르 차르르 하는 소리가 들렸어. 그 소리가 점점 커지길래 뭔가 하고 내가 양손으로 손전등을 비췄더니 아무도 타지 않는 휠체어가 어느새 우리 바로 앞까지 다가와 있었어. 내가 손을 놓친 탓으로 균형을 잃고 무너져버린 B와 A를 향해 그 휠체어가 달려들었어. 상당한 기세였던 것 같아. B가 바닥으로 쓰러지고 있는 쓰러지고 A는 정말로 이번에야말로 패닉 상태가 돼버렸어. 하고 외치면서 발로 차버리고는 비명을 지르며 반대방향으로 죽어라 뛰어갔어. A가 계단까지 다 지나쳐버리고 달려가길래 내가 A를 외쳐 불렀지만 들리지도 않는가 봐. 그대로 소리 지르면서 뛰어가더라고.
A의 절규가 점점 멀어져 희미해지자 날도 나도 울부짖으면서 B의 팔을 잡아끌다가 손전등이 양쪽을 다 떨어뜨리고 말았어. 당황해서 주우려고 얼굴을 밑으로 향했을 때, 하, 난 그때 이젠 죽었구나 생각했어. 그 얼굴은 분명하게 보였어. 아이의 얼굴이었어. 얼굴만 보였어. 만약 몸도 있던 거라면 내 다리 사이에 끼어서 나를 올려다본 거였겠지. 완전 무표정, 화가 난 것처럼 보이기도 하잖아? 딱 그런 표정이었어. 떨어뜨린 손전등에 그 얼굴을 옆쪽으로 비추고 있는 상태였어. 나도 그대로 도망치고 말았어. 정말로 몇 번이나 몇 번이나 B와 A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또 사과해도, 아니 그럴 자격도 없지만 나는 진심으로 너무 무서워서 도망쳤어. A처럼 계단을 지나쳐 버려선 안 된다고 그러, 그것만큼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벽을 따라 정신없이 달리고 마침내 계단을 오르다 넘어져 굴렀는데 그대로 기다시피 해서 계단으로 올라왔어. 일 층으로 돌아오면 어두운 곳에 눈이 익숙해지고 있었던 탓일까 달빛으로 주위가 잘 보였어. 나 있는 힘을 다해 정면 현관을 향해 달리려다가 손잡이를 당겼지만 작은 자물쇠와 쇠사슬 때문에 나갈 수가 없었어. 다시 되돌아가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고 앞 말고 다른 곳을 보면 또 아이라든지 뭔가 보일 것 같아서 진심으로 무서웠어.